밤이 된 지금은 강원과 영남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는 자정 무렵에 모두 그치겠습니다. 경남에 최대 사십 밀리미터, 강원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비가 내리겠습니다. 전국에 강풍이 부는 가운데 특히 동해안과 강원 산지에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태풍급 강풍이 내일도 예상됩니다. 바람이 강한 강원 영동엔 건조특보 또한 발효 중인 만큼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새벽 수도권과 강원 경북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하늘에 구름이 다소 끼겠고 아침까지 서해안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내일 대부분 지역의 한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에 머물러 서울 이십 도, 대전 이십일 도 예상됩니다. 전주와 여수의 한낮 기온 이십 도 예상됩니다. 대구의 아침 기온 구 도, 낮 기온 이십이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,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토요일인 모레 그리고 대체 공휴일인 화요일 전국에 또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